여기 파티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어우, 여기 너무 무서운데? 어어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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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무슨 페페로니야, 슈멀로니 피자 나오기 일보 직전인데 지금. 그냥 피자가 아니라니까, 인간 피자라니까, 인간 피자. 손님, 피자 위에 토핑은 눈, 코, 입입니다, 손님. 이러면서. 세상에 모든 게임을 공격하는 남자 푸린입니다. 오늘 할 공포게임 바로 지금 백룸 중에 가장 역대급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다는 그 게임입니다. 시작해보도록 하죠. 실제로 백룸에 들어간 것 같은 연출을 보여준다고 하니까 뭐 기대가 돼요. 그리고 이 게임이 과연 저의 더위를 <laughs> 날릴 수 있을까요? 지금 에어컨이 고장나서 에어컨이 고장났는데 컴퓨터 2대에 모니터 3대를 돌리고 있는 저의 더위를 이겨낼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 1 2, mic check. This is Newman. This is being documented by Newman Joseph Miller on June 24th, 19.
문이 출렁거리네. 제 뱃살 같죠? 좋아요. 와, 이거 처음에 백룸 들어온 것처럼 방호복 입고.
Do they have any idea what's beyond the gap? Or am I just going along?
와, 백룸은 에어컨이 되나? 진짜 이게 에어컨이 없이 살다 보니까 아, 여기 에어컨이 있다면 백룸에 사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Don't go too far. We won't check in the whole section.
화살표는 반대로 돼 있는데, 그러니까 뭔가 돌아오는 길을 표시하는 느낌이, 돌아와야 되니까 이게.
Describe your surroundings whenever you see something.
근데 백룸은 막 맵이 바뀌잖아, 막 복잡하잖아요. 이게 이런 거 없으면 탈출 못 할 거야. 여기가 뭐 입구인가 봐요. 와, 저길 들어가야 돼?
Yeah. Yeah, copy that.
아, 이거 내가 기어가야 돼. 나 돌아가면 안 돼? 야, 너희는 왜 안 와? 아, 이거 내려앉으면 어떡하려고 이거. 이게 바로 바퀴벌레의 세상?
Guys?
뭐야?
Guys, you there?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Guys.
어? 어? 와, 그쵸. 백룸 갑자기 막 빠지게 됐죠. 어, 뭐야? 얘 우리 동료 아니야?
Does anybody copy?
무전기 들고 튀었는데?
아니 이 새끼 어디 갔어? 나랑 동료 아니야? NDT야? 아 뭐야? 아 내가 꺼낸 건가? 아, 카메라로? 어. 아 카메라 나였군요. 카메라에 누가 찍혀서 누군가 싶었지만 그건 바로 나였다. 와, 뭐야 이게 뛴 뭐야? 와, 화면이 이렇게 떨려요 뛰니까. 와, 카메라 view 미쳤다. 여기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호텔 아니야? 왜 이렇게 뿌였지? 카메라에 뭔가 꼈나? 갑자기 화질구지가 됐어. 아니 갑자기 트위치가 됐어. 뭐야? 아 왼쪽 마우스 누르니까 확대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니까 다시 준다. 이거 entity 소리 아니야? 아니, 저런 소리 들으면 무서울 것 같아요 진짜. 이런 거 빠졌는데. 아 깜짝이야. 아 누구세요? 와, 얘 왜 있는 거야? 어, 문이다. 와, 뭐야, 분위기 바뀌었어. 뭔가 백룸 박물관에 온 기분이야. 그렇지 않아요? 이제 백룸 박물관에 혼자 온 거야. 어, 여기는 뭐지? 어, 뭐야, 오페라 소리 들리는데? 여기서? 그치? 근데 아무도 없어. 어, 여기 소리 좀 들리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뭔가 여기서 나오는데 요 방에서. 근데 아무도 없어. 아, 여기 뭐야? 여기 들어가도 될까? 여기 뭔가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하지만 공포게임이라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 곳을 들어가야 길이다. 그곳이 귀신이 나오거나 괴물이 나오거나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 가장 무서운 곳을 들어가야 길로 이어집니다. 여기 파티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어우, 여기 너무 무서운데? 어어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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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무슨 페페로니야. 슈말로니 피자 나오기 일보 직전인데 지금. 그냥 피자가 아니라니까. 인간 피자라니까. 인간 피자. 손님, 피자 위에 토핑은 눈, 코, 입입니다 손님 이러면서. 백룸은 스토리가 딱히 있는 것보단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갑자기 여러분들 물건이 사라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쵸? 이제 이런 곳에 빠져 있다는 거지 사실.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What is this?
어? 누가 뭘 했는데? 버튼도 없어. 그럼 어디로 가는 거지? 저희와 함께 쇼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에 바구니를 반납하라고요? 내가 기어가야지. 스페이스바 플래시구나. 이렇게 뒤에서도 그 다리 없는 귀신이 저 쫓아오는 걸로. 그럼 제가 연기할 테니까 그걸 맞춰서 넣어주세요. 귀신이다. 도망가야 돼. 하나, 둘. 뒤에 온다. 달려줘. 다섯 개 때. 거의 다 왔다. 저기까지만. 저기까지만. 방금 이거를 영화 한 장면 뺨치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편집자님. 왜 뭔가 수영장 같은 느낌인데? 뭔가 냄새가 나. 수영장의 그 락스칠 냄새가. 아닌가? 지하철인가? 아니, 지하철에서 수영할 수 있잖아요. 왜 저한테 꼽주세요? 왜 지하철에서 수영할 수 없을 거라 생각해요? 진짜 지하철인데? 저 어디로 데려가시는 거죠? 와, 지하철 소리 봐봐. 진짜 멈추는 것 같다. 그치? 아, 진짜 멈추는 거구나. 누구세요? 뭐야, 공이잖아. 아! 뭐야? 야, 아까 있었던 아니야? 반갑다. 여러분, 오늘은 백룸 맵 탐방을 해볼 거예요. 와. 야, 진짜 무슨 큐브인데? 아, 이건 좀 신기했다. 인정. 이것도 엘리베이터인가요? 버튼 없는 엘리베이터? 문은 왜 안 닫히죠? 아, 엘베가 없구나. 미친. 원래 저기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시작인데. 어?
뭐야? 새로운 곳 왔어. 이번에는 호텔 탐방입니다. 아니 내가 근데 무슨 킹콩인가? 사람이 아니라? 아니 아무리 그래도 뛸 때마다 무슨 소리가 킹콩이 뛰는 기분인데 지금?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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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쾅. 내가 보기엔 entity도 이 소리 듣고 쫄아서 튀임 지금. 뭐야, 또 있어. 벌써 엘베 또 있다고? 이번엔 진짜 수영장 같은데? 수영장 같으면 진짜 끝도 없이 갇힌다고 들었는데 백룸에서. 수영장이 안전구역이라고 들었거든요. 내가 보기엔 지금 수영장 있으면 좋은 거야. 와, 와 소리 봐. ASMR. 또 엘베 있네. No smoking. 담배 피지 말래요. 뭐야. 회전목마. 밤하늘에 별도 있죠? 약간 플라네타리움. 아니 뭐야, 또 합쳐졌어. 브금이 이상한데? 브금 왜 이래? 드디어 뭐 나오나? 왜 우리 나오는 걸 기대하고 있지? 안 나오는 걸 바라야 되는 거 아닌가? 옛날에 헤어진 막 커플들 막 찾는 막 그런 프로그램 보는 거 같네. 나와주세요 하면서. 진짜? 와! 근데 진짜 나와주세요 하자마자 나오네. 사라졌죠? EXIT 엘베. 끝인가? 빙봉.
원래 괴물 많이 나오는 건데 또 본능적으로 괴물 다 피해 다녀서 못 보고 있는 거 아냐?
인정. 백화점 백룸은 뭐야? 야, 미아센터 가서 반대로 안내 방송 틀어야 돼요. Entity를 찾습니다. Entity 여러분들은 지금 쇼핑몰 미아센터로 오시길 바랍니다. 이러면서. 후, 언제 공포게임 하면서 이렇게 당당하게 뛰어보냐. 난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이거 거의 스피드런 아니야? 아니 나 지금 공포게임 하면서 이렇게 귀신을 보고 싶은 적은 처음이야. 누군가가 나한테 이렇게 계속 접근만 하면 도망가고 싶어지고, 계속 이렇게 안 나타나면 보고 싶어지고. 이게 사랑인가? 이게 연애다. 깨달았다. 그러니까 entity가 flirting 씹보스였으면 그냥. 그럼 본인이 힘들게 안 쫓아다녀도 나 갈 수밖에 없잖아. 뭐야? 이 방 뭐야? 봐봐, 이게 이제 entity 주둥아리인데 입 벌리고 있는 건데 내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 왜냐? 궁금. <gasps> 아, 괜찮죠? 낙법으로 버텼죠? 카메라 깨져도 돼. 아울라스도 카메라 깨졌어.
잠시만! 아, 내가 든 거지? 아, 다행이다. 와, 뒤에 사람이 있는 줄. 아니, 또 뛰는 거야? 오, 야야야, 이거 그거잖아. 일로 와라. 그래, 이거 따라가면 이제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다고. 이분! 우리가 아까 있었던 내 뱃살 같은 출렁이는 분 맞죠? 아닌가?
Hey!
어허,
Is anyone in here?
헤이! 방금 뭐라 했어? 왜 칼대라 Hello?
Guys?
Anybody here? Hello?
Wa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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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야? No! 뭐야, 왜 여기 뭐야, 왜 백룸이랑 이어져 있어? 무너지는데? 색깔도 바뀌었어, 색깔도 바뀌었어, 색깔도 바뀌었어, 밖에 빨간색이야! 빨간불이야! 야, 이제 하늘을 난다, 의자가. 와, 와, 탈출은 했지만 백룸에 갇힌 다음에 백룸이 하늘에서 절 떨궜네요. 아, 이게 낙법만 했으면 살았을 텐데. 아, 이게 진짜 엔딩이야? 아, 진짜. 근데 반대로 이게 리얼리티한 게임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원래 백룸은 뭔가 entity가 나와서 막 쫓아온다는 느낌보다는 이렇게 끝도 없이 헤매는 느낌이 있거든요.
빨리 푸린 후기 보고 할 다른 스트리머들을 위해 좋은 리뷰 하나 남기죠.
에어컨이 고장난 저한테 한 줄기의 빛이었습니다. 역시 여름에는 공포게임 강력 추천합니다. 거기가 싹 날아가는 공포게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재밌게 보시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유바.